안녕하세요. 괜찮은 부지가 있어 공유드립니다. 경기도 여주시 대신면 상구리 위치한 물류창고 개발 인허가 완료된 토지입니다. 공사계획 신고 후 즉시 공사 착공하면 되는 토지입니다. 010-4667-7551 허가증 보시는 것처럼 여주시청에서 정식 개발행위허가를 취득하였습니다. 2024년 9월 30일까지 물류창고 시공을 하면 됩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총 4필지가 저희 법인 소유이며 나머지 큰 사이즈 부지 한 필지가 무기한 사용 승낙을 받은 토지입니다. 경기도 여주시 대신면 상구리 쪽 물류창고 개발행위허가 완료된 법인 소유 토지입니다. 허가 건축 개발행위허가까지 발행됐으니 바로 착공 들어가면 됩니다. 이미지 보시는 것처럼 지번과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립니다. 경기도 여주시 대신 IC 차도에서 2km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희 법인 토지 주변에 계속 공장들이 증축되고 있어 개발이 되고 있는 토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윗두 사진은 같은 위성사진이며 좌측 사진이 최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 법인 토지와 위쪽으로 붙어있는 토지가 트럭 운송사 주차장입니다. 실제로 현장을 가시면 생각보다 크시다는 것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윗사진은 저희 법인 토지 주변입니다. 사진으로만 보시는 것처럼 큰 주차장이 보이실 겁니다. 윗 영상들은 저희 파랑 TS에너지 법인 토지 부지를 이쁘게 보이기 위해 벌목 작업을 하는 영상들입니다. 벌목 작업으로 인해 저희 부지가 더 커진 느낌입니다. 윗 영상은 저희 직원분이 현장에 가서 전체적인 드론 촬영을 한 영상입니다. 우측 부분에는 큰 공장도 최근에 들어왔습니다. 새롭게 개발을 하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 부지 판매가 네고 가능인데 이 부분은 직접 전화 연락 부탁드립니다. 010-4667-755Y. 물류창고 건축을 신속하게 희망하시는 법인 기업 및 개인분들에게 가장 적합한 부지 토지라고 생각합니다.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